도슬박에 왔습니다. 오늘의 밤. 장어덮밥. 저는 이제 도슬박을 먹고 나왔고요. 도슬박에서 그 바다반상이랑 장어반상 둘 다 먹었는데 둘 다 너무 맛있더라고. 바다반상도 너무 맛있고 장어반상에 저 특히 놀랐던 게 장어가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 장어 양념이, 제가 장어덮밥 진짜 좋아하는데 장어 양념이 진짜 맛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한 입 먹고. <gasps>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리고 다음에 와서 저녁에 오면은 다른 식사 요리도 시킬 수 있거든요. 점심에는 못 시키더라고요. 그것도 같이 먹어보고 싶네요. 저는 이제 신세계 백화점에 가서 제 선물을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둥두둥. 짠! 완전 예쁘죠? 대박. 홀리데이 패키지라서 진짜 쇼핑백 너무 예쁩니다. 오늘은 케이크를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무슨 케이크를 픽업하냐? 파블로바라고 호주식 디저트인데 머랭 케이크를 일컫는 말이에요. 아무튼 파블로바로 되게 유명한 안서리베이킹랩이라고 있거든요.
그 안서리베이킹랩을 예약을 해가지고 지금 픽업을 하러 가고 있는데 너무 기대가 돼요. 거기 예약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거기가 그러니까 한 달치 예약을 한 번에 받는데 그 예약을 블로그 댓글 선착순으로 받아요. 그래서 제가 도전을 해봤죠. 했는데 저희가 바로 2등을 했습니다. <laughs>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잠깐 구경하러. 짠! 기다리다가 쇼핑을 해버렸지 뭡니까? <laughs> 크리스마스. 예쁘다.
저는 13,000원이고 결제하셔야 되고 63,000원 결제.
짠! 일단 파블로바는 지금 당장 먹을 수는 없으니까 집에 가서 먹고, 마쿠아즈를 제가 또 사봤는데요. 같이. 마쿠아즈가 뭐냐면은 마카롱이랑 다쿠아즈를 섞어서 만든 게 마쿠아즈라고 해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또 다쿠아즈를 또 엄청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엄청 기대가 됩니다. 비주얼. 대박 대박 대박. 아이고, 손에 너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대박이야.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일단 너무 맛있고 다쿠아즈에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이에요. 오.
오. 오.
짠! 먹어보겠어. 얼마 전에 구매한 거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게 홀리데이 패키지라서 이렇게 패키지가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예쁘죠?
오, 대단한데요?
네. 이 종이 쪼가리가 뭐라고 그렇게 갖고 싶더라고요. <laughs> 오, 오, 풀어보겠습니다. 바로바로 목걸이를 샀습니다.
오, 예쁜걸?
짠!
오,
이렇게 진주 포인트가 된 CD 로고 목걸이 샀거든요. 원래는 이거를 사려고 했던 게 아니었는데 이게 너무 홈페이지 보고 너무 심플한 것 같아서 이걸 안 사고 이거 다른 제품을 보고 갔는데 생각보다 실제로 보니까 되게 반짝거리는 거예요. 디올은 약간 액세서리는 실물이랑 공홈이랑 좀 다르더라고. 이게 생각보다 실제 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좀 캐주얼을 자주 입기 때문에 거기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걸로 했습니다. 이게 또 로고가 조금 더 커서 좀 예쁘더라고요. 해볼게요. 뭘 샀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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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플러를 샀습니다. 아크네 머플러를 샀습니다.
오, 와.
요즘 많이들 하고 다니시죠?
이게 길이랑 폭이 되게 다양하다던데 어떤 사이즈인지 궁금하네요.
제일 기본 사이즈, 제일 폭이 좁은 사이즈, 가장 작은 사이즈 샀어요.
음.
한 번만 두를 수 있는 거.
아, 맞아. 그게 깔끔한 것 같아요.
네, 보통 좀 넓은 것도 많이 사시더라고요. 그리고 색깔이 약간 오묘한 색깔이에요. 검은색인데 이게 검은색, 완전 검은색도 아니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그러네. 갈색 실이 좀 섞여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갈색, 빨간색 이런 느낌이 좀 섞여 있어서 약간 오묘해가지고 이거 딱 그냥 이렇게 한 줄짜리예요, 딱.
음,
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 한 번 정도 목에 감고 묶어주면 되는 그쵸, 길이에요.
오, 예쁜데요?
가쁜 친구가 준 생일 선물 한번 까보겠습니다.
포장은 없어.
포장은 괜찮나요? 이게 또 뭐냐? 이미스의 신상 가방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제가 이미스 덕후인 거 다들 아시죠? 얼마 전 영상 보셨으면은 아실 거예요. 오, 다른 게 또 있네?
아, 그건 언니가 산 거야.
아, 이거는 제가 샀습니다. 같이. <laughs> 그리고 오!
이건 연말 선물.
포장 너무 귀여운데?
쫑.
빔 싸준대요, 제 배경 뒤로. 썼어?
어, 지금 쏘고 있어.
아, 구경 가야겠다.
아, 너무 웃기다. 좀 봐봐.
와, 움직여! 대박이야. <laughs> 대박이다. 와. <laughs> 와.
언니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laughs> 음.
먹을게. 와.
에서 무슨 소리 같아.
너 찍고 있어.
아니, 저 등장씬도 아니고 손 씻은 씬 뭐야.
언니 깨끗하시네요.
개미가 선물 들고 왔어요. 와, 와,
뭔가요? 하나씩 얘기해 주세요.
빨리 왔네?
하나는 어그 슬리퍼고요.
음.
네.
와.
하나는 달바 아시죠?
네.
네. 아, 말해 뭐해요.
<laughs>
팩트인가요?
마지막 선물 언박싱 해볼게요. 이미 한번 뜯어보긴 해가지고. 두둥둥둥. 짠! 저는 이번에 뭐냐면 바로바로 둥둥둥 짠! 카세트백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카세트백이죠? 이거는 기본 카세트백은 아니고 제일 최근에 나왔던 카세트백인데 이렇게 유광 처리가 된 가죽에 바로 요 스트랩에 삼각형이 있는 모양입니다. 짠!